횡성군 갑천면 율동로 사십삼에 사는 김음천입니다. <laughs> 나 스물하나에 시집 왔는데 그 전부터 어머니가 하시는 걸 보고 따라 해먹고 주워다가 집에서 만들어가지고 해먹었으니까 <laughs> 젊어서부터 해먹었지요 뭐. 도토리도 내가 주워다 갈아가지고 만들어서 한 거고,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산 거 봐서는 맛이 낫겠지 묵이. 감사하고요. 이렇게 할 줄도 모르는 걸 이렇게 와서 해다 해라 그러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